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갑자기 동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. 제가 지금 물 다이어트라는 걸 하고 있어요. 그게 칠 일 동안 물만 먹는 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 주간 물만 먹는 다이어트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이 삼 일차인데 제가 원래 육십이 킬로그램였다가 오십구 점 칠 킬로그램까지 빠졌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담아볼, 보자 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. 배가 막 진짜 극심하게 고팠다가 안 고팠다가 그러, 그래요. 그래서 물만 먹으니까 아무래도 화장실도 엄청나게 자주 가고 하루에 보통 일 킬로그램 정도씩 빠진다고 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총 오십 킬로그램까지 뺄 생각입니다. 밤에 잠이 잘 안 와요. 그리고 제가 두통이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타이레놀 먹고 하고 있고요. 먹어도 되는지는 모르니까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지금이 한 시인데요. 잠이 안 와서 방송 켰어요. 아, 일단 가만히 누워있으면요. 내 배가 계속 밑 땅, 땅으로 끌려가는 그런 기분? 배가 고프다 못해 사실 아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이 오 일차거든요? 근데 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일 일차, 이 일차 같은 배고픔은 안 느껴지고요. 그리고 눈으로 봤을 때는 살이 빠진지 잘 모르겠어요. 원래 앉아서 영상을 찍으려 했는데요. 그럴 힘이 없어요. 그리고 중간에 생리가 터지는 바람에 약간 속쓰림이 더 심하게 느껴지는? 그래서 진통제를 오늘 네 알이나 먹었거든요. 그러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. 그리고 오히려 가만히 있으면 음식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고 그냥 일상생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잠이 안 와서 중간에 깼어요.
진짜 너무 힘들다. 이게 이제 배고픔은 사라졌어요. 어느 정도로 사라졌냐면 식욕이 먹방을 봐도 뭔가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사라졌어요. 속이 많이 쓰린 것 같아요. 그래서 겠거든요. 자고 일어나면 육 일차니 육 일차에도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금 단식 육 일차이고요. 배고픔에 적응이 됐다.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배가 고프지 않았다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제가 좀 많이 봤어요. 근데 그 이유가요. 배고픔보다는 속쓰림이 저는 좀 심한 편이에요. 개인적으로. 지금 참고 있긴 한데 품을 넘어선 배 아픔이라고 해야 될까요? 왜 우리가 극한의 고통을 느끼신다고 정말 각오하시고 그래도 나는 단기간 안에 살을 무조건 이만큼 빼야 된다 하시는 분들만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탄수화물을 섭취를 안 하니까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요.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 중 하나는 바로 요거예요. 광고 절대 아니고요. 포만감을 주는 애예요. 근데 먹어도 속쓰린 건 마찬가지였다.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점은 빈혈? 특히나 누워있다가 바로 일어날 때, 이럴 때 급하게 일어나시면 절대 안 되고요. 다른 다이어트에 비해서 단기간에 살이 가장 많이 빠지는 다이어트니까 그만큼 고통은 <laughs> 따르는 거예요. 세 번째 주의하셔야 할 점은 절대 절대 물 단식 도중에 갑자기 폭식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주의하셔야 할 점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디어 팔 일차가 되었는데요. 칠 일차 때 너무 배고프고 바쁘고 그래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. 아침에 힘이 없어요. <laughs> 꿀물을 마시라고 하는데 꿀물에 포함된 탄수화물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저는 꿀물 대신에 파워에이드나 뭐 게토레이 같은 이온 음료를 마시는 걸 택해. 약 칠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는데 앞으로 오 일만 더 버티면 됩니다. 그럼 안녕! 드디어 단식 십 일차 차부터 배고픔이 느껴지지 않았, 않았거든요. 그래서 좀 참을만 했는데 계단을 올라갈 때나 아니면 뭔가 무거운 걸 들어야 할 때나 뭔가 활동적인 무언가를 막 열심히 해야 될 때 힘이 없는 게 정말 느껴지거든요. 거든요. 원래는 이 주 십사 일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이게 일상생활을 못할 정도로 힘이 들어, 든다는 느낌을 받아서 이까지만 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